안녕하십니까? 아, 찐욱인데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쿠키런 할 겁니다. 아씨, 오늘도 비가 오냐?
오, 네, 오,
안녕하십니까. 이 맵은 쿠키런 제작자이고, 제작진 탈출맵이고요. 제작자입니다. M A D B Y S 수사대. 재밌게 플레이 해주세요. 자, 재밌게 플레이 할게입니다. 어? 시작하죠. 헛자, 헛자, 훗자, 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. 자, 점프맵의 클래스입니다. 예?
음,
자, 이거 터치는 거 보입니까?
음, 아!
자, 자, 갑니다. 헛자, 뛰어! 뛰어 올라. 헛. 자, 여기까지 갔고요. 자, 여기서 클래스 보여주시죠. 헛. 그냥 이거 점프 안 해도 되네. 헛. 자, 헛. 자, 제가 한번 이거 해봤는데, 어, 천천히 끼면 제가 아까 점프를 했는데, 아, 인디아, 아, 인디아, 죽었어. 역시 난 안 돼. 난, 난 안 되는 건가? 난, 아, 안 되는 건가? 아니야. 포기하지 마. 나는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다고. 난 할 수 있어. 아. 자, 난 할 수 있어. 할 거야. 할 거라고. 어, 왜 안 뛰어져? 뛰어졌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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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헛, 둘, 아. 아니, 나 죽을 수 없어.
제가 여기 사기를 써가지고 네, 거꾸로 한번 가보죠. 거꾸로. 점핑, 예, 점핑, 예, 에브리바디, 점핑, 예, 점핑, 예, 다 뛰어, 뛰어. 예, 아!
하등이 얼마나 어려운지.
아!
엄마도 줄 때도 있었다. 원래 되잖아. 두고 안 준 걸 떠나서.
자, 잠시만요.